자, 아만다 더 어드벤처. 이번에 또 새로운 패치로 히든 엔딩이 또 나왔대요. 히든 엔딩이라기보다는 히든 장면? 어, 예전 장면에서 좀 뭔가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어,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기존이랑은 똑같을 거야. 에피소드 1. 한번 집어 넣어봅시다. 어, 그대로죠? I'm And I love 사과를 yeah, 좋아하고 어 사과를 좋아하니 맨날 놓치면은 또 애들이 뭐라 하니까 어 예스라고 하겠습니다. Yes. 우리는 애플 알레르기가 있는데 we 극복을 하자고. 자, 가게는 know where the store is? 어디 있을까요? 한번또 다시 한번 이상하게 클릭해 볼까? 있죠. 이거는 그대로다. 여기, 여기 여기가 과일 가게죠. Yeah, right. sure but... 근데 나는 그 의문이 드는 게 모든 그 뭐였지? 생물이 아닌 것도 눈이 달려있는데 왜 사과랑 저 뒤에 있는 진열대는 눈이 안 달려있을까? 어... 오렌지 Say apple Say apple. apple 어, apple 적으면 되겠죠? Good job! 애플. Now we can make apple pies 식량이어서 눈이 달리면 안 되는 건가? 어, 여기 원까지는 똑같고 두 번째가 내가 알기로는 정육점이거든? 정류점 가가지고 또 히든 엔딩, 히든 엔딩, 히든 스토리 볼수 있는 루트가 있어요. 울리다. 울리 oh, okay. do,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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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눈치 보는 것 같아 진짜로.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정육점 정육점이 어 여기죠? <laughs> 농 농담 이거 저기죠? Sure. 어. 어야울리 oh. 손짓하는 거 봐. 여기서 원래는 이제 미트를 쳐야 되는데 히든 엔딩 보려면은 양고기인 램버를 쳐야 된대요. 어. 멈쳤다 램브, 램. 그리고 여기서 램브 치고 싶어도 자동적으로 미트가 쳐지고. 야 언제 봐도 기괴하다 자, 근데 정육점 아저씨는 손목이 손인가? 손이 어디까지인 지 모르겠어. 저거 봐봐. 오오 어, 아만다, 돌아본다. 자, 이렇게 하면은, 그, 히든 엔딩을 볼수 있어요. 저기 염동력이라고? 자, 히든 엔딩. 히든 스토리죠? 히든 스토리. 비디오 테이프. 여기서는 원래 이거 틀면은, 뭐였지? 뭐 이상한 장소랑 무슨 양고기가 매달려 있는 것만 보여줬는데, 그게 지금 바뀌었대. 어떤 거지 한번 볼까? 자, You're right! The treasure map said the woods! Let's go! Well? I think we're close to the treasure now. Aren't you excited, Wooly? Chigo! I said, aren't you excited? 근처에... Huh? Oh, yeah. Oh, right. Yeah. Right. Um, yeah, but we still don't know where the treasure is buried. You can tell Pomori Buchay Pomori GPS said that X marks the spot. Can you see where the X is? x 마크를 찾아달라는데. 어. <laughs> 하지만 나는 그렇게 순순히 보내주지 않을 거야. 어디고 그냥 나빼고 보물도 어려고 여기가 X지? x 지 여기? X. 야 완전 막아버리네. 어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There it is. 야, 여기 뭐야? 어, 아만다가 어휴, 깜짝이야 야 방금 뒤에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그 뭐냐, 아만다가 그 모험을 도와줄 도구들을 가져왔대요. 쇠지렛대 그러니까 빠루, 그리고 로프, 그리고 마지막으로 삽 지금 이제 어떤 거를 써야 될지 쳐야 된대. 어, 로프? 로프라고 치기는 글자수가 부족한데. 로프. 로피. 어디 보자. 일단은. 세질의 때는 이미 사용했고, 밧줄도 사용했대. 어? 그러면은, 일단은, 세질, 쇠질... 아, 빠르다 한번 해볼까? 크로, 벌, 어, 아, 글자 한 칼이 부족하네. 보물을 파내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답정나 아니야? 어, 아, 뭐야? 더블? 내가 내가 안 치는데 자동적으로 삽이 쳐지는데? o k a y that's enough. 어, <목소리도> 이 정도면 so, 충분해. I, I can't let you do this anymore. I don't care what you do to me. 어 우리가 이제 네가 뭐라든 냅두지 않는데. You take the tape out now and destroy them. 야 아무나 뒤에 봐봐. Whatever. Just get rid of these other tapes. Do you hear me? You can't let anyone. Else watch these. e want... <laughs> 비디오 부수라는데 울리가 뭐야? 울리가 비디오 부수는데 뒤에서 아만다가 창고인가? 바깥인 것 같기도 하고 창고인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어디야? 나무? 어, 그 비디오다! 히든 엔딩. 아, 히든 스토리? 이거 어떻게 갖고 왔지? 꺼냈나? 울리 말대로? 어, 태우려나 보다. 어? 뭐야? 고! 계속해! 태워버려! 고! 뭔가 정신적으로 고통을 받는 것 같은데, 뭐지? 어... 웃어버려 브로크... 뭐지? 어... 왓... 와... 왓치... 내... 내가 안 쳤는데, 이거? 아. 아만다가 저주 걸어서 막나보다. 못 보게. 아니 그러니까 못부수게 그거 맞는 것 같은데? 정신적으로 뭔가 보통 줘 가지고. hey. um. Yeah, no I found it. Yeah, I found the place. t was just uh it was just off the h yeah, 잠만 right? Um. Yeah, no, Was I... was I followed? No, I... No, I don't think so. Who'd... who'd be following me? No, nobody... nobody was there. It was just me. Um... Yeah, no, the, the tapes are all destroyed too. They're... they gone. Every single one. Yeah, no... no problem. Um... Listen, it, it, it's getting late. I, uh... I really need to get home. Uh, I got work tomorrow. So, I'll uh, I'll call you when I get back home, okay? Cool. Okay. Have a good night. I'll uh, talk to you soon. Okay. Bye. 경찰인가? 그러니까 이 비디오 테이프를 신고하고 근황을 알려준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이게 약간 숨겨진 스토리래요. 세 번째 한번 볼까? 야! It's dark out. Let's go. 야, 울리는 결국에 죽었어. 울리, 그렇게 막, 어, 소리치면서, 희생, 희생했네, 희생. 어, 막, 부수라고 하면서 막, 뒤에서 암한다고 노리더니만, 결국에는, 죽어버렸네. 어, 불쌍하다. 어, 집에 가재요안 가. 여기까지는 이제 똑같은 것 같아, 그죠? 오, 오. 여기서는 어 별로는 엔딩은 똑같네, 어. 결론은 엔딩은 똑같고 아마 히든 엔딩에서 울리가 막으려고 했지만 또 이제 아만다가 정신적으로 그걸 못 마, 못하게 막은 것 같아 호스지 못하게 어이에 새로운 패치 내용이라는데 또 애매하긴 하네요 아무튼 아만다는 여기까지. 어이 정도면 충분해. I, I like 어 울리가 이제 네가 뭐라든 내쁘지 않는데. 울리 그렇게 막어 소리치면서 희생하 희생했네 희생. 막 부수라고 하면서 막여에서 암한다고 노리더니만 결국에는.